Hi. 안녕하세요. 대빵 형님입니다. 이, 어, 현재 시간 열 시입니다. 열 시. 그 어중중한 시간인데 오늘 여기 아침에 간단하게 뷔페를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뷔페가 무려 삼천오백 냥, 삼천오백. 한번 여기 구미시 사곡동 맛깔뷔페 삼천오백 원짜리 한번 구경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진심인지 몰라도 먹으러 갑니다. 여기 삼천오백. 오, 음식은 음식이나 진짜. 와, 넷, 여덟, 열, 삼십 가지가 있네. 와, 맛있겠다. 음. 오, 고구마 잘 나오네. 안녕하세요. 음식만 조금 먹겠습니다.
뭐 어쩌라고.
<laughs> 오늘 완전히 바뀌었네 이게. 리모델링 해가 안에.
바뀐 지가 언젠데.
한동안 안 왔어. 배추, 쌈, 아, 멸치. 이래. 오. 간단하게 들어옵니다. 간단하게. 된장국. 와, 구수하다. 들고 왔는데. 햄, 오징어 튀김, 콩나물, 멸치볶음, 김치찜, 뭐 계란 장조림 등등, 음, 나물, 그리고 배추 쌈, 배추 요거 하나 딱 싸가지고 가자미구이, 밥, 요거 한 반 정도 들고 왔습니다. 반 정도. 가자미, 가자미 튀김. 오. 음, 반tok. 음.
음. 아, 콩나물 맛살튀김. 오. 이 모든 걸 삼천오백 원에 가능할까 이게? 와, 계란 장조림. 팡팡. 음. 아, 보리밥 참 얼마나 얼마 만에 먹는 건지. 음. 이 보리밥에다가 비벼 먹어도 아, 나물이 맛 좋으니까 종류도 많고 딱 비벼 먹기 좋은 그런 나물. 아. 음. 오, 배추 된장국 밥 말았습니다. 보리밥을 말아서. 예. 와, 와, 삼천오백 원이니까 뭐 부담 없이 먹네. 세 명이 와도 밥도 세 가지, 국도 네 가지, 국수도 있고 쌈 싸먹는 나물도 많이 있고 좋습니다. 와, 사곡동 맛깔뷔페 한번 오십시오. 삼천오백 냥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아.